응. 안녕. 아, 언니가 오늘 책 소개를 해야 되는데, 언니가 감기에 걸렸어. 그래서 목소리도 별로 안 좋고, 얼굴 상태도 정말 좋지 않은데, 어쨌든, 너희들은 괜찮니? 날씨가 쌀쌀해졌는데. 어쨌든 시작할게. 응. 오늘 소개해줄 책의 주인공은 영웅이야. 조선의 영웅이었어. 너희들 혹시 강화도라는 곳에 가봤니? 가봤으면 알 테지만 강화도가 우리나라랑 다른 나라랑 싸운 그런 격전지의 흔적을 담고 있는 게 강화도인데, 그때 그런 전쟁이 많았던 시기에 되게 영웅처럼 나타난 여인이 있었으니 이 사람의 이름은 박씨 부인이야. 그래서 이런 박씨전에서는 박씨 부인에 대한 이런 내용이 나와 있다? 그런데 간략하게 소개를 해줄게. 인조대왕 때 이시백이라는 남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아빠를 통해서 결혼을 하게 돼. 중매 결혼을 하게 돼. 자기가 원래 알던 사람이 아니고 아빠가 여자를 데리고 와서 얘랑 같이 살아라 해서 같이 산 거야. 근데 이 여자가 똑똑하고 되게 막 도인처럼 막 도술도 잘 부리고 막 그래. 그런데 한 가지 단점이 있었는데 너희들처럼 너무너무 못생긴 거야. 그래서 남편이 부인이 너무 못생겼으니까 같이 살고 싶겠어? 아니지. 그래서 박씨 부인도 그걸 알고 집에서 나와서 피화당이라는 작은 궁궐 그 집을 세워서 거기서 산다? 그런데 3년이 지났어. 3년이 지났는데 여자가 박씨 부인이 나왔는데 너무 예쁜 거야. 막 처음에는 막 얼굴도 막 그렇고 막 뚱뚱하고 막 그랬는데 3년이 있으니까 막 얼굴도 너무 희고 막 곱고 막 그리고 너무너무 예쁜 거야. 그래서 이시백이 그때부터 아, 얼굴도 예쁘고 똑똑한 이 여자를 데리고 이제 이시백이 싸우는데 도움을 많이 줘, 박씨 부인이. 그래서 나중에는 그 공을 인정받아서 왕한테도 절충 부인이라는 그런 이름까지 받게 된다. 어쨌든 이렇게 약간 한국의 잔다르크 같이 막 그런 여자 영웅 중에 한 명으로 꼽으라면 언니는 박씨 부인을 뽑을 것 같아. 그럴 만큼 이 책을 읽으면 박씨 부인이 되게 여자지만 같은 여자로서 이렇게까지 뭐 싸움에 공헌하고 그럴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존경스럽고 그래. 그래서 언니도 어렸을 때 되게 많은 인상 감명을 받은 적이 있었어. 응. 그래서 너희들이 분명히 초등학교 때 배웠어. 초등학교나 중학교, 고등학교 때까지 가면은 병자호란 이러면서 강화도에서 일어난 그런 전투들에 대해서 많이 배우게 될 텐데, 그때 막, 아, 이때 박씨 부인이란 사람이 있어서 비록 병자호란에선 졌지만 이 책에서는 박씨 부인의 도움을 받아서 이기거든. 그래서 이때 우리가 비록 졌지만 아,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이기고 싶어하는, 전쟁을 이기고 싶어하는 이런 마음이 박씨 부인의 이런 해피엔딩으로서 나타나 있구나라는 걸 너희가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다. 그러면 아, 진짜 재밌으니까 책 한 번씩 다 꼭 읽어봐. 안녕.